꼭 세는데 계속 감기질 않아. <laughs>
그럼 너 드래그 너무 많이 풀은 거 아니에요? 바닥 같은데?
아니, 올라와요.
아, 올라와요?
예.
어, 그럼 엄청 큰가 본데?
저번에 한번 들어가나?
되겠는데?
바닥 한 세 번, 네 번 꾹 찍으니까 오던데. <laughs>
아, 그럼 바닥에서 무나 보다, 지금.
십 미터 올라오면 되겠는데. 나는 개그를 이제 사십.
대물은 바닥에 있어요?
어, 계속 꾹 뜨는 게야. <laughs> 어우, 십 미터 올라오면 내리신 거야. <laughs> 이제 감기. <laughs> 아, 이거 되겠는데,
아, 그런 것 같아. 어우, 다리야. 들지 마라. 들면 안 돼. 그냥 꾸준히 그냥 올려야 돼.
올라와야 감기질 않아. 안 뜨면 살짝 들어와, 살짝 들어와, 이런데.
아, 그래?
그냥 감기질 않아, 이게 않아. 이십 미터. 진짜 메타급은 아니겠지? <laughs>
그건 모르지, 뭐. 올려봐야 아는 거지. 몇 미터? 아니, 안 보여, 안 보여. 더 올라와야 돼.
십이 미터. 어, 보이는 것 같다, 뭔가. 보이는 게.
아, 저 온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어우, 크다. 어우, 씨, 엄청 큰데요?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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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, 뭐 엄청 큰데? 어우, 메다급 되겠다. 아, 나 메다는 안 되겠다. 어우, 우와, 씨, 대박이다. 딱 밑에 물었네. 예? 조금 감아요. 어우, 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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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어우, 이건 뭐, 어우, 좀 더 감아요. 땡겨. 아, 됐어. 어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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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났다. 어이씨, 어, 어, 좀 감아, 아, 들어요. 약간, 약간, 약간 들어요. 들어, 들어, 들어. 좀 더 들어요. 됐어. 어우, 씨, 이거 안 들어간다, 이거. 되게 작아서. 어, 됐다.
어,
어우, 씨. 어우, 어우, 씨.
어, <laughs>
어우, 이거 몇 킬로야? 아, 대박이다, 대박.
완전 역대급이네.